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오늘 제목이 Remnant 전도운동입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새로운 전도운동입니다. 성령 인도받는 한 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을 통해서 캠프의 바람을 불고 계십니다. 그래서 캠프를 어떻게 인도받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한 번뿐인 인생에 전도를 어떻게 하다가 가야 되겠습니까? 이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이죠. 내 생각. 저도 캠프만 하고 싶고 전도만 하고 싶은데 우리는 만 가지 생각이라고 하잖아요. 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 이 생각이 모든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하나님 전도 생각만 24시. 우리 7학교 교사 선생님들은 우리 렘넌트들 또 주변에 있는 대상자들 있지 않습니까? 생각나는 사람들 한 영혼을 품고 오늘부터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또 내 생각과 다르게 내 수준을 넘어서 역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내 수준이 아니고 내 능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하잖아요. 우리는 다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수많은 전도자들이 전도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전도도 많이 했고 역사도 많이 일으켰는데 한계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 능력이 아니고 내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캠프 시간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 남은 인생은 오직 캠프하다가 전도 선교하고 교회 살리고 렘넌트 언약 전달하고 가겠습니다. 이 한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쭉 신앙생활 하면서 보니까 사단한테 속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의 배경, 나의 과거, 창세기 3장 출신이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이제 해방받고 빠져나왔는데 우리는 이제 체질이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창세기 3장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영적인 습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끝내시고 이제 빠져나왔거든요. 창세기 3장에서 나와서 창세기 3장 15절에 그 언약 붙잡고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끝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이제 네 가지 운동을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 주일 강단 말씀 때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배 드리는데 계속 눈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 말씀을 다른 말씀도 전해야 되겠지만 주일 주신 강단 말씀을 다시 우리 선생님들에게 전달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말씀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가 예수 생명운동이죠. 중환자실에 가면 이렇게 호흡기를 물고 숨을 이렇게 못 쉬는데 제가 이렇게 현장하면서 이렇게 의식이 없어요. 이렇게 보면서 이 사람이 지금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 정신이 있을까? 이 생각 들면서 귀에다 대고 이렇게 복음도 전하고 이렇게 많이 했었었는데 우리는 이제 호흡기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새 생명이죠. 예수 <clears throat> 생명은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누군가에 의해서 전도자를 통해서 이 복음 듣고 예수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영접 운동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영접이 몇 쉽습니까? 저는 영접도 제대로 해본 적도 없습니다. 왜 없습니까? 이 내 생각 때문에 그 복음을 선포를 못했거든요. 아, 저 사람은 복음 들을까? 저 사람은 복음 안 들을까? 그렇게 하다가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있는 그 현장에 오늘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습니까? 질문하시면서 복음, 이제 구원의 길이죠. 구원의 길 이렇게 딱 바로 그냥 하세요. 그냥 보세요. 이렇게 사장님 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laughs> 하셔가지고 사장님, 물고기는 물속에, 나무는 땅속에, 새는 하늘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합니다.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아래 위로 훑어보면서 <laughs> 니나 잘 믿으세요. <laughs> 그렇게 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해보시면 달라요, 진짜. 그래서 구원의 길을 담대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뭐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전쟁터에 나갔는데 적군을 보고 총을 바로 이렇게 땡겨야지, 땡기면 맞겠나 이러다가 <laughs> 다 죽거든요. 그러면 그 현장에 맞게끔 하나님이 나의 수준을 넘어서 내 능력을 넘어서 자료를 있죠. 자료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뭐 자료가 제일 좋은 자료가 사실은 우리 전도지, 다락방에서 나온 초창기 저 전도지가 제일 좋더라고요. 왜냐하니까 이 그림도 나와 있고 보면서 이 불신자들이 제일 빨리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보면서 이렇게 전달하고 전도 핸드북 책자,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이게 그림도 크게 나와 있고 이렇게 해보시니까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챙겨왔습니까? 이제 챙겨서 다니기로 했습니다. 아, 이게 힘이 나더라고요. 이제 <laughs> 성화를 챙기니까 가는 데마다 이제 막 힘이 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내부터 예수 생명 누리고 실천하고 전달해야 되겠구나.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불렀는데 내가 여러 가지 문제에 시달려 가지고 이렇게 속고 있으면 안 되겠구나 싶은 생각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제 아침이었죠. 아침에 아니 주원이가 제가 이제 집사람한테 뭐라 얘기를 했나 봐요. 근데 갑자기 주원이가 엄마 부르더니 아빠 왜 그래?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소리 듣고 웃겨가지고 <laughs> 아빠 왜 그래? 아빠 왜 그러는 게 아니고 원래 그렇다 <laughs> 얘기했는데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빛을 비추시기 바랍니다. 예수 능력 운동이죠. 예수 생명 이렇게 가진 한 사람은 이제 가는 현장에 우리가 사실은 빛 이렇게 전도 안 해도 복음을 선포 안 해도 주님이 나 안에 빛으로 함께 역사하시고 그 현장에 보좌의 축복을 하나님이 빛을 비추고 전도하고 캠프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상태를 빨리 이렇게 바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하나님 자녀의 신분이죠. 신분. 저는 이제 뭐 초창기 다락방 메시지 말씀 계속 이렇게 받으면서 아, 나는 그렇구나. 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멸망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절대 안 되는 인간인데 하나님이 이 복음 주셔서 나를 전도자로 부르시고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구나. 이 신분에 대한 이 정체성이죠. 우리 렘넌트들에게 너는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자녀다. 여기에 대한 정체성만 있다면 그 렘넌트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지십니다. 신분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 자녀의 권세죠. 권세. 권세를 누릴 때 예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주원이가 권세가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아들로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는데 제가 볼 때마다 아빠 엄마 좋은 거 안 좋은 거 모든 것을 곱하기 100으로 나왔구나. <laughs> 그 생각 들더라고요. 성질도 <laughs> 곱하기 100이고 좋은 것도 뭐 애교도 많고요. 보면 그런 거 보면서 아 그래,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그러면 하나님이 다 책임지셔야지, 그런 생각 들면서 아 이제 하나님 주신 권세, 우리 네 가지 권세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정말 기도로 이렇게 가는 현장에 나에게 먼저 누리고 또 가야 될 현장에 기도로 누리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능력이 아닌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것까지 더 이상 그걸 넘어서 하나님이 증거로 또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가 예수 치유죠. 예수 치유 운동입니다. 아유, 목사님 언제까지 치유받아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은 안 계시더라고요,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은 안 계셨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 속에 쭉 이렇게 은혜 받으면서 그래 하나님 이렇게 치유가 언제 되겠습니까? 언제까지 치유를 받아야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생각을 많이 해보고 또 질문도 많이 해봤는데 다른 것이 아니구나. 그럼 치유를 하니까 뭐 치유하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시대에. 우리 다락방 밖에서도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계속 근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겠구나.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으로 치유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말씀이 각인된 말씀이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면은 하나님이 나도 모르게 이게 쭉 마음과 또 생각과 우리가 또 의식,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영혼 속에 이게 딱 말씀이 각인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잠꼬대도 말씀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게 하더라고요. 말씀 각인되어지고 기도가 이제 뿌리가 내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어릴 적부터 말씀이 각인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 성구 뭐 30개, 100개 이렇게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 어릴 때부터 이렇게 복음이 각인되고 <laughs> 기도가 뿌리 내려지고 했으면은 아, 더 좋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한 왜 이제 늦게 부르셔가지고 그런 이제 짜증도 많이 냈었거든요. 하나님 앞에 짜증도 많이 내고 했었는데 <laughs> 말씀 기도 전도죠. 이제 전도의 체질입니다.
좀 체질되어지면 이제 하나님, 나의 영적 상태를 바꾸고 12가지 현장을 보게 하시면서 이제 복음의 눈으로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겠죠. 그러면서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과거가 있지 않습니까? 나의 아픔과 상처와 고통과 눈물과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대한 절대 미션, 그 언약을 주시기 위해서 전도자로 부르시기 위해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갈등하고 이제 뭐 삐지고 싸우고 이렇게 할 시간도 없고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제 나는 오늘부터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Remnant 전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언약 붙잡으시면 하나님이 또 이렇게 인도하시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 살리기 전에 내가 먼저 이제 살아나고 힘을 얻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는 직분을 주시고 축복을 이렇게 하시고 인도하셨는데 하나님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제 남은 인생 여기에 올인해라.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우리 이게 뭐 의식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비교도 하고 이렇게 막 시기 질투도 하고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는 모든 것을 인정하시고 부르셨어요. 그 사명자로, 충성된 자로, 전도자로 부르셔서 이제는 치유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다 받았다 그냥 그 생각 들더라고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일론의 말씀으로 예수 증인 운동이죠. 증인은 보고 듣고 누리고 가진 자를 증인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많고 많은 교회가 있는데 우리 진영 임마누엘 교회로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여기에 대한 정체성, 자부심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기 부산 임마누엘 교회도 있는데 왜 하나님 나를 이 현장에 부르셨습니까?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증인은 하나님이 나의 가정 있죠. 가정 가문에 복음을 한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내 가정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문에 또 보면은 이제 뿌리가 깊고 영적 문제가 심각하고 이렇게 드러난 문제, 또 숨겨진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게 되면서 아, 우리 가문은 하나님 떠나서 이런 문제 올 수밖에 없었구나. 여기에 대한 답을 가지고 가정 가문 살릴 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저 여러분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정에 일어나는 일, 또 자녀들을 보면서 이것을 거꾸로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응답과 축복이 있구나. 그래서 갈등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아, 집사람 쳐다보고 또 자녀들 보고 속을 때가 많은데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런 문제 저런 문제를 주신 이유는 예수 증인으로 하나님이 증거할 수 있도록 복음 선포할 때 증인으로 이렇게 주셨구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오늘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치유, 예수 증인의 언약 붙잡은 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렘넌트 전도 운동할 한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여기에 대한 언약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내 생각, 내 수준, 내 능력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캠프를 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정 가문 살리고 예수 증인은 교회 살리는 것입니다. 교회의 전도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전도를 하고 계시고 있는 중입니다. 가정 가문에서도 빛을 비추고 계시고 또 교회에서도 렘넌트들 또 성도님들에게 뭐 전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난주에 이렇게 교회 둘러보면서 우리 지금 앞에 마당이 이렇게 쭉 있고 테이블도 많고 이렇게 의자도 많이 있잖아요. 우리 전도사님하고 정리를 이렇게 다 배치를 해놨어요. 이렇게 군데군데.
세팅을 해놨죠. 그러니까 세팅을 왜 했냐면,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식사하고 나서 이제 날씨도 좋고 하니까 운동장 쪽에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포럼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포럼을 하시는지 무슨 대화를 이렇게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포럼을 하면 좋겠구나 그 생각이 들면서 번쩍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군데군데 이렇게 자리 배치를 해놨는데 비 온다고 다시 <laughs> 원위치 되어졌는데, 그래, 그게 전도거든요. 하나님 예배드리고 말씀과 기도 하시는데 전도 포럼이 안 돼요. 잘. 그래서 말씀 기도 전도 포럼을 하셨으면 참 좋겠다 이 생각 들면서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오시면 이렇게 성도님들 오시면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또 대화도 하시면서 식사도 하시고 커피도 마시고 다 하시는데, 포럼하면서 전도 포럼, 말씀 포럼, 기도 포럼 오늘부터 하시게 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증인이 다른 것 증거하는 게 아니고 다른 증인으로 하나님 부르신 게 아니고 예수 증인으로 부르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교회 살리고 또 내가 가야 될 현장이 있지 않습니까? 현장에 하나님 많고 많은 직업이 업이 있지 않습니까? 업이 있는데 하나님 왜 하필이면 이 업을 주셨습니까? 저는 하나님 업이 없습니다. 아니거든요. 가정이 업이고 교회가 업이고 내가 가는 그 모든 발걸음 만남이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 현장에 정말 하나님 그러면 한 영혼을 두고 말씀 운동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기도가 응답이 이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 응답을 하나님이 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운동을 어렵게 시작하지 마시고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지금 이제 새 학기를 맞아서 이제 보니까 이렇게 초등학생들 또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이렇게 막 바쁘게 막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보면서 며칠 전에 이제 박경희 장로님하고 통화를 하게 되었는데 엄청 막 기뻐하더라고요. 이제 기분이 막 업이 돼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가 보니까 뭐가 무슨 응답을 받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보니까 세영이가 반장이 됐다 하더라고요. 반장. 아, 그렇구나. 반장만 되어졌는데도 아, 엄마가 이렇게 기뻐하구나. 그 생각 들면서 아, 그래. 저는 이제 전도를 생각했거든요. 아, 그렇다면 이렇게 또 박경희 장로님 그냥 계실 분이 아니시잖아요. 선생님도 담임 선생님도 만나야 되고 <laughs> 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디 또 가야 되고. <laughs> 그래서 아, 그래. 이게 지금 전도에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고 지금 이제 Remnant 전도운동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아, 이 생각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우리 장로님 한 사람, 우리 교사 한 사람만 이 복음의 눈을 열고 24, 아, 오늘 전도가 어디에 있을까? 하나님 계획이 어디에 있을까? 조그만 언약 붙잡고 기도하신다면 하나님이 큰 역사가 아니더라도 하나님 만남 주시고 또 이렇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7학교 120장로 예배를 축복하시고 Remnant 전도운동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Remnant들에게 올바른 언약, 정확한 복음을 어릴 적부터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 특별히 교육자분들과 7학교 교사 선생님들에게, 우리 장로님들에게 먼저 오늘 아침에 새 힘 주시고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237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우리의 가는 모든 남은 인생의 여정이 캠프 인생이 되어지게 하시고 전도자의 여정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최고로 행복한 예배 시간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영육간의 연약한 모든 부분들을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